Dress, don't even try.
수가코다 브이로그.
너무 편해. 이 원피스. 너무 가까운 거 아니야?
아, 준이가 사준 맘스치노.
너무 잘 먹어. 기가 많아, 레오한테? 서서 먹을 수 있을.
Porque abajo otros niños
얘는 같이 마가리가 중. 아니, 나 버스 방금 또 내렸어. 버스 두 번 탔어, 이미. 아, 근데 내가 좀 이삼십 분 더 들고 다니면서 고생하면 얼른 만나러 가겠습니다. 지금 진짜 너무 덥다. 밖에 거의 살인적인 더위야. 계속 통화한 상태로 우리 만나고 나서 칠 분 동안 계속 통화하고 있었어.
우리?
어.
어, 살인적인 더위다.
여기가 좀 시원하네.
헤이, 레오야, 이제 나온다야. 야, <laughs> 얼굴 여기 빼꼼하는데요? <laughs>
아이고.
아이고 레오.
자, 뽀뽀.
아이고 레오, 귀여워.
아, 냄새 맡아봐.
껐네?
어, 지금 폭발이야.
아, 아 근데 최근에 샤워한 냄새네?
응.
레오야, 레오야, 레오 형한테 인사해야지. 아이, 레오야, 아이고.
아, 귀여워. 아, 엄청 애교 부려.
아이고 아이고. 어, 민우님이 왜 이렇게 세졌어?
어, 갑자기 다른 사람 생각하게.
레오야. <laughs>
어, <laughs>
싫어. 너무 귀여워. 야.
아이고, 목말랐어.
<laughs> 너무 목말랐어. 아, 주위 한번 보고 위협이 없는지 한번 보고 다시 물만.
<laughs> 꼬리 왜 흔들어?
밖에 다른 강아지를 지금, 강아지가 여름에 털 깎으면 안 되더라.
오히려 열이 너무.
어. 레오 기다려.
<laughs> 공중에
선. 아, 주세요? 주세요. 안 시켰는데 아직.
<laughs> 어. 어?
어, 친구들 친구들.
언니.
야, 손?
아, 귀여워.
손을 형한테 하고 옆에 강아지 보고 있어. 어, 이거, 이거 <laughs> 주세요.
아, 또 맛있게 먹었어.
물도 좀 마셔.
그 견옥고 있지?
어.
하, 한약 같은 거.
어.
그것도 하나 있어. 그, 아, 여기 좋다. 형아가 가서 계속 보다가 기다리고 있어. 형아가 간 쪽만 바라봐요. 행복해, 그치? 일어났어. 너무 귀여워. 아, <laughs> 아!
레오 오늘 잘 있었어요? 레오 잘 있었어? <laughs>
레오야.
하네? <laughs> 아이고 좋아요.
좋아요. 아.
형이 안고 있으면 안전해.
<laughs> 레오 찹쌀떡 시그니처 자세.
맞지?
아, 맞아, 맞아. 녹아내린 모찌떡. 아, 귀여워.
레오 간식 먹을까? 응? 레오 간, 간식 먹어?
거기가 거의 침대 아니야?
레오 기다려.
<laughs>
드세요? 어, 드세요. 손에 다시 누워있어.
아, 약간 간식 먹었어.
어?
Yes. 왜? 강아지 있어?
궁금한 게 있나? 몰라. 얘는 내 무릎 위에 있잖아. 그러니까 이 세상에서 제일 자신감이 어, 용맹해져.
아. 용맹해, 용맹해, 용맹. So much 용맹. 근데 꼬리는 은근슬쩍 내려간. 아, yes.
강아지인 줄 알고 지금 놀랐어.
안녕.
레오도 안녕하세요? 레오도 밖에 살짝 나가볼까? <laughs>
<laughs> 아, 기분 좋아.
음, 밖에 나가서 레오 놀까요? 내 생각엔 레오 쉬어도 한 번 더 써야 되고.
아.
그지 레오야? 그지 레오야? 밖에 나갈까? <laughs> 아이고 아이고. <laughs>
그러면 출발해 봅시다. Ifc몰은 강아지가 가능해가지고 이렇게 자유롭게 걸어 다닐 수 있는데 그게 너무 좋아요.
레오 쉬어만
너무 좋고 강아지들이 다 너무 귀여워.
여기에서 만약에 실내에서
어, 여기 안에 애초에 배변 봉투를 나눠줘.
어,
안에서 애들이 쌀 수밖에 없으니까.
아, 그러니까 쉬어를 닦아야 되잖아.
어, 그냥 닦, 닦아주는 거지.
우리가?
휴지도. 고마워요. <gasps> 이 턱턱 막히는 더위. 음, 왼, 이쪽으로 가면 될 것 같아.
여기에서 여의도 에프씨.
저기 있네, 더현대.
아, 저번에
가방이 초특급 귀여워요. 아, 모든 게 다 귀여워. 살인적인 털날림.
막 엄청 덥지도 않은데 생각보다?
음, 괜찮은데?
응가 응가 말했다.
어, 응가다, 응가다.
응가 말했다. 짜증나 짜증났어 짜증났어.
타임이다. 어, 화났어, 화났어, 화났어. 짜증났어. 지금 짜증났어.
응가 응가 마렵기 전에 항상 짜증이 나는데요.
음. 어, 계속, 계속 짜증났어.
<laughs>
어, 좋았어. Let's go, 코크.
레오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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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와.
레오
매우 신났어, 지금. 와, 더현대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잔뜩 신난데요. 레오 안아줄 수 있어요? 안녕, 애기야.
아, 귀여워. 레오랑 여기 들어가 봐, 영준아.
레오. 너무 귀여워. 레오야. <laughs> 뒤에 사람들이 어 강아지 아닌가 왜 이렇게 귀엽지? 그러네.
<laughs>
여긴 예약만 가능한가 봐. 뭐 쓰기 좋아하는 거 아니야?
지금 더현대를 들어왔는데 오늘 뭔가 팝업하는 것들을 한번 둘러보고 위에 카페를 좀 돌아봐 볼 생각입니다.
오늘 마지막이야? 또
이렇게 키링으로도 이렇게 만들어 보고 있어요.
이렇게 색칠을 할 수 있어요.
와,
키링 느낌으로도 해도 되고 귀엽다.
와, 귀엽다.
막 레오야 이거 뭐예요?
음,
슛! <laughs> 어.
몰라, 몰라, 바보야. 아, 웃겨. 아, 나 어떻게 코만 이렇게 빛나지? 삼각형으로?
코가 커서 그래. <laughs> 숙이야 빛이 위에서 하면 숙이는 밑에가 어 나도 그래.
아, 본인. <laughs> 그런데 다른 사람 지적하는 거는 아주 그냥.
지적한 게 아니라 너무 대단하다고. 잠깐 앉았다 갈까?
영준아, 나 전, 저 노래 우리 한번 저거 찾아볼까? 그 네이버.
앉아봐 오른쪽. 여기가 좀 안정적이게. 이 노래가 좋아서 찾으러 간 숙이씨. 이 노래가 좋아서 찾으러 갔습니다. 노래가 상당히 마음에 들었어. 이 노래를 오늘 배경음악으로 쓰고 싶어서 갑자기 댄스 타임.
아.
<laughs> 기다려. 주세요. <laughs> 아보카 주스? 아보카.
고추기름이라 해야 되는데.
레오야 편해 가방? 수야 손 치워. 어.
아, 뭐야, 행복해요.
옷이 너무 재밌어요. 여기 한 번만 봐봐 숙이야 하는데 오 초 뒤에 봐.
<laughs>
딱 턱 대고 여기 앉아있네. 편하게.
음, 아, 귀여워. 특급 귀요미다.
이 가방이 편하긴 한가 봐.
음,
딱 앉아서 쉴 때 좋아.
음.
그치? 레오 편하세요?
아, 귀여워.
거기 위에 올라가 볼까?
응.
어, 알아들었어, 레오? 딴 데로 올라가 볼까요, 이제? 레오도 에이디에이치디급 그 전개가 필요해. 같은 공간에서 십 분 이상 있으면 지루해. 여기 옥상 올라가 볼까?
지나가는 사람들이 있다면 그것이 계속 새로운 공간이야.
옥상 올라가 볼까? 가고 싶어요. 알려줘야 돼, 가고 싶다는 걸 몸으로.
진짜 귀엽다.
<laughs> 너 파워레인저 아니야? 어때? 약간 오클리 비슷하다.
어, 예쁜데? 어.
숙이도 이거 너무 귀여워.
응. 너무 예쁜데?
레오야, 이거 어떻게 생각해? 좋은 것 같아.
너무 예쁜데?
와, 진짜 옛날 사람 같다. 어, 술 왜 이렇게 잘 어울리지 이거? 너무 잘 어울리는데?
大丈夫ですか?大丈夫ですか? <laughs>
어, 귀여워. 안녕.
<laughs> 예쁜 바퀴.
귀여워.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안녕.
이름 받았어요.
음.
너무 좋은 냄새인 줄 알았는데 이 나무가 뭐지?
우와. 아니면 여기다가 그 향기 나는 거를 계속 뿌리는 걸 수도 있어.
아니, 이 나무 냄새야.
와, 진짜 세다, 냄새가.
너무 향기롭다. 집에다 놓, 놓으면 진짜 좋을 것 같아. 자연의 냄새가 제일 좋아.
어, 미쳤다. 와, 엄청 세.
그러니까 밑에서부터 났잖아. 이 층에서부터 난.
어.
여기 사진 한 장 찍을까?
음.
<laughs>
자, 포레스트로 나왔습니다. 이런 초특급 귀요미.
애기 너무 귀엽다.
어, 옷도 너무 귀여워.
안녕.
<laughs>
먼저 찍어. <laughs> 레오야. <laughs> 얼굴이 아니 얼굴이 찐빵이 됐어요. <laughs> 사자 같아 얼굴이. <laughs> 웃는다.
돌아다니고 있는 거지, 엄마는?
레오가 갑자기 웃었어. <laughs>
<laughs> 아, 귀여워. 아잉. 그리고 레오랑 이 색깔이 너무 잘 맞아가지고 초특급 귀여워.
애기야,
아, 레오 웃고 있는다.
끝났어요? <laughs> 나왔어.
<laughs>
일, 일, No! 마지막에 좀 웃긴 거 하나?
어, 좋아. 뾰, 뾰, oh yeah.
너무 귀여워. 근데 여기 필름이 없다.
Oh yeah.
<laughs> 일어났다.
왜 뭐?
레오야, 거기서 뭐해요?
아, 겁나.
어?
겁나.
레오야. <laughs>
무서워. 아, 무서워. 어떡해. <laughs> 아, 들어갔죠. 영준아, 무서워서. 어, 여기가. 그리고 오늘 사람이 많이 없어가지고.
어, 애기 지금 행위예술 중?
<laughs>
<laughs> 레오야.
아, 귀여워.
<laughs>
거긴 한데, 한 번 더 구경을 해볼게. 영준아, 이거 진짜 귀엽다. 헉, 겹비다. 영준아, 겹비.
레오가 얘 냄새 맡아.
아, 진짜?
아, 줄 서네.
겹비. 어, 영준아, 이것도 있다. 어, 헐, 영준아.
이거 이거 이거. 아, 또.
진짜 귀엽다. 근데 이거 바로 뜯어버리는.
아, 또. 어?
어, 어, 가방들.
레오 간식이나 하나 살까? 요즘에 그거 유행이더만. 그 당근?
어?
당근밭.
아, 음.
이건 이거야, 이거.
아, 맞아, 이거네.
이걸 계속 지키더라고, 강아지들이.
응.
레오 이거 어때? 레오 또 사, 완전 저걸로 바꿀 수도 있어.
좋은 건데.
아, 이게 하네스야?
아, 맞아, 맞아, 맞아.
가방도 되나? 풋봉투. 숙이 어머니 저거 환장하겠다.
오! 영준아, 너무 귀엽다.
저거가 하네스가 될 수가 있나?
어, 밑에 고리가 있어. 영준아, 이거 가격도 너무 괜찮고.
고리 있어?
그니까 이게 너무 귀여운데?
어, 가볍고. 오 킬로그램에서 팔 킬로그램만 괜찮은 거예요?
색깔이 너무 귀엽잖아.
어, 사이즈가 있다.
아, 이건 가방이 없어요.
숙이야,
응? 레오야, 너 가방 생겼어. 부탁해요.
인사해도 돼요? 예, 예. 야, 아이고, 안녕하세요.
아. 우와, 진짜 조그만 귀여워.
레오 애기 때랑 비슷하네.
응.
재밌어.
아, 진짜 초특급 귀요미다.
<laughs>
우와, 아, 귀여워.
안녕하세요. 아이고. <laughs> 레오 얼굴 봐봐. <laughs>
<laughs> 찐빵 됐어. 안녕. 어, 진짜 귀엽다.
안녕하세요.
살짝 낯가린다.
얘도 낯가린다.
어. <laughs> 와, 근데 애기가 라쿤 같아.
까만색인데 갈색 조합을 처음 봤다.
눈, 딱 눈에 이렇게 너무 귀여운 거 아니야? 떨어졌다.
아, 숙이야, 미안한데
어, 아, 뚫려 있는 거였어. <laughs> 아,
죄송한데 <laughs> 여기 안에다가 넣으면 어떡해요?
아니, 나, 아니, 나 이게 그, 그, 저 가방인 줄 알고 넣었는데.
아, 근데 그 와중에 여기 여태까지 잘 껴서 왔다.
그니까. 아, 직원분이 찾아주셨어. 대박이다.
여기 밑에다가 이렇게 손이 뚫렸는데 여기다 넣으면 어떡해요?
아니, <laughs> 아니, 진짜 몰랐어. 아니, 이게 이렇게 있었는데.
여긴 안 뚫렸지?
어, 아, 웃겨.
너무 웃기다. 저기가 view가 안 좋아서 자리가 많아. 저쪽에는 view가 좋아서.
아, 맞아, 맞아, 맞아. 어떻게 이럴까? 영준아. <laughs>
숙이가 그냥 항상 이래서 이제 타격이 없어.
여기. 여기 딱 좋지?
어?
의자 하나만.
내가 가져올게.
응. 이랑 서로 계속 눈 마주치고 있었어. 귀여워.
와, 맛있겠다.
어? 이미 녹았어. 이게 어?
음, 음, 맛있다.
초콜릿.
음,
이게 새로 나온 건데 구십 퍼센트 넘는 초콜릿이래요.
음,
레오도 재밌어요? 레오도 뭐 간식 먹을까?
음, 여기도
이건 뭘까요?
저거 둘 때문에.
레오야야, 레오 일로 와봐. 레오 앉아. 주세요. 우와, 줄을 뚫고 일어났어.
음,
손. 레오 앉아. <laughs> 어이구, 어이구.
음,
그냥 주세요 하면 다 먹는 거야? 손. 이게 하니까 안정적이다.
음.
사주세요.
연골 건강 제품인데 귀여워.
어.
저번에 어떤 오모오모에서 이벤트로 참여했는데 주더라고. 음, 딱 해가지고.
와, 엄청 많은데 그 중에 음, 아, 그지 레오야. <laughs> 아이고. 아, 레오 가방식을 해볼까?
아, 해야 돼.
음, 레오 가방 바꿔볼까요? 레오 스누피 가방으로 이제 바꿔볼까? 무슨 말하는지 잘 모르겠어. 레오가 아는 단어를 얘기해야 되는데 산책이나 밖에 나갈까? 이런 거. 그러면 알아들어서 이제 나가고 싶어서 몸으로 알려주는데 모르는 단어 하면 고개만 흔들어.
<laughs> 아, 귀여워. 맞아, 맞아.
그렇지, 레오야.
몰라. <laughs> 지금은 몰라, 뭔지.
음.
스누피가 뭔지 몰라.
가방을 바꿔 입어보는 가방 시승식? 뭐라 그러지? 착용식?
가방 착용식?
가방 착용식을 할 겁니다, 레오씨.
아, 귀여워.
신상 스누피 가방으로.
아, 우리가 이 가방을 샀습니다. 이게 지금 하네스랑 가방이랑 모자까지 해서 이만 사천 원이라는 말도 안 되는 혜자 가격.
이게 뭐예요?
아, 부들부들해, 영준아.
아, 아이고, 아이고, 좋아요.
진짜 부들부들하지. 다르지 않아, 감촉이?
아이고.
감촉이 다르지.
음. 어, 이거 뭘까요? 응? 이게 레오 건데? <laughs> 가방이었어.
아, 귀여워.
레오야, 이거 뭐야? 어, 숙이야.
어머나. 왜?
아, 줄도 있었어. 이 줄이야.
우와, 예쁘다.
이 줄도 많이 하더라고.
음.
레오가 모자는 잘 안 쓰는데 이거를 나쁘지 않은데 퀄리티?
챙을 바꿔버려서. 그니까.
일단은 제일 크게 하면 되는 느낌?
응.
땀나?
딱 맞아.
딱 맞아?
응. 크면은 이렇게.
이렇게 뗄 수 있어, 이렇게.
와, 너무 괜찮다.
어, 레오씨.
너무 예뻐. 이 하네스가 너무 예뻐, 심지어.
이것도 예쁜데 기본? <laughs> 레오씨. 야, 봐봐. 음.
너무 귀여운 거 아니야?
레오야. <laughs> 귀가 좀 빠지네, 계속. 오른쪽 귀가 불편해 보여.
응.
앉아.
아, 이거를 안 풀었었네.
어? 아.
아, 지금 초특급 귀염이야. 아, no. 안 돼, no. 하네스까지. 하네스가 훨씬 더 안정적이고 이쁜 것 같아. 아, 귀여워.
보세요?
아, 예뻐요.
아이고, 손. 손? <laughs> 아파. 레오야, 앉아. 레오 앉아. <laughs> 눈 돌아간다. 아야, 아파요.
아, 진짜 귀여워.
어?
아, 진짜 너무 귀여워. 아, 너무.
레오야. 아, 이게 또 클리퍼가 노란색이야.
어.
이 위글위글 가방이랑 너무 잘 어울리는.
아, 맞아. 아, 진짜 귀여워.
이 스누피 가방이.
좋아.
레오야,
행복해.
너무 좋아요.
귀여워.
<laughs> 하이파이브야, 이거 뭐야? 없어.
이게 더 안정적이야.
나는 그러니까 레오가 털이 너무 큰 많이 있으니까 이게 작을 것 같았거든.
왜냐면 이거는 이렇게 위로. 음. 우리가 지금 지하 이 층, 지하 일 층에서 음식 테이크아웃만 하고 그 다음에 어?
레오 잠갔어?
뭐라고 영준아?
이게 나을 수도.
이거 지하 일 층에서 빨리 이제 음식만 포장해가지고 Ifc몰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한번 가보자. 짠, 아보카도.
공차. 영준이가 먹고 싶은 거 한번 봐봐요. 아, 영준아. 영준아, 이건 용용 선생이다.
어, 뭐야?
오.
어, 괜찮은데?
미쳤다.
애초에 치즈가 있네.
용용 선생에서 마라 치즈 바오 무슨 팝업을 준비해가지고 거기 아이, 아, Ifc몰 여기서 먹을까 그냥?
우리가 다시 올라가도 되고 Ifc몰 가면 여기가 날 수도?
지금 테이크아웃을 거의 삼 분 만에 다 끝나가지고 그냥 차라리 여기 위에 올라가는 게 좀 더 쾌적할 수도 있어서 여기 위에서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이동 없이 바로 먹을 수 있게. 아까 위에 자리가 많았거든. 그래가지고 다시 위로 올라가서 자리를 찾고 좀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영준아 햄버거 먹고 싶다고 했었는데 진짜 특이한 햄버거 같다, 그치?
어, 그러네. 어?
이게 fries가 고구마 fries에다가 이게 마라바오 그리고 세트고, 이게 용용선생에서 지금 팝업으로 나온 제품인데 용용선생이 이런 마라 맛에 진심이거든. 그리고 이거는 삼각지에서 진짜 유명한 버뮤다삼각지라고 콩립으로 진짜 유명한.
음.
맛있어?
음.
와, 고기가 미쳤다. 영준이 하나 더 먹으면 되겠다.
레오 이거 뼈다귀 하나 주면.
음.
음.
음, 어떡해, 먹어.
<laughs> 레오는 뼈다귀 같은 거 안 주지?
응.
왜?
예전에 아빠 강아지 세 마리 키울 때 족발 뼈 준 적이 있었는데 삼켜가지고 응가로 나왔어. <laughs>
안 먹는데. 치킨바오?
응.
그러니까 치킨바오 먹어봤지 우리.
응.
근데 이게 햄버거처럼 엄청 크게.
맛있어?
처음 먹어보는 치킨 햄버거 느낌. 근데 약간 오히려 거기랑 비슷한?
알아라.
윙스탑, 윙스탑.
띵띵 맛있어.
응.
아, 난 저기 아시안 누들 서비스 있지. 모던 아시안 누들.
음.
거기보다 훨씬.
저기 상상 이상이야.
음.
와, 미쳤다.
너무 맛있어?
음.
이거 하나씩 먹기 잘했지.
너무 신박해. 너무 신박해. 그리고 존나 매워.
음. 심지어 제로 콜라야.
와, 이거 외국에서 팔면 진짜 대박 날 것 같은.
대박나?
미국 애들이 약간 이거 치킨 튀김에 진심이거든.
어, 그리고 자극적인 거. 그리고 이런 외국 맛.
와, 마라탕 맛인데 햄버거, 마라탕 햄버거? 너무 신기한데? 너무 바삭하게 잘 튀겼어.
음.
아, 매워. 어, 내가 먹기 좀 맵다.
이 두 개의 조합이
다른 계열의 매운맛이야.
어, 매움이야. 어, 영준이 딸꾹질한다.
제발 머리카락에 잘 비벼서 드세요.
음. 음. 지금 상자가 다 찌그러졌어. 음. 음. 막 이렇게 되잖아.
응? 매워? 상상 이상으로 맛있고 치킨이 너무 많이 들어있어.
음.
엄청 튼실해.
단백질 섭취 미쳤다.
음.
얘네랑 나초랑
너무 매워 지금.
그리고 이 양상추들이랑 지금 음.
응? 매워? 음, 먹고 싶은 냄새인데, 그치?
최대한 애교 발사.
이거 들고 있으면 레오가
음. 맞아, 우리가 손으로 먹어가지고. 아유, 매워. 응.
어.
<laughs>
레오도 먹을 거 줘요?
음.
레오도 간식 먹어야 되는데. <laughs> 신나다.
아, 지금 너무 귀여워.
어, 씨앗 사러 갈까? 밖에 나갈까? <laughs> 네.
<gasps> 용준아.
어?
와, 이거
레오야.
Hello. 뚱까뚱까. 레오야. 첫 캐시. 너무 귀여워.
일로 좀 걷자.
<laughs> 난리 났어, 난리 났어. 에이, 뿡시, 뿡시. 아, 귀여워.
그리고 엄청 놓칠 일이 없고 편하네.
응, 그니까. 그래서 좋은 거 아니야?
아, 그거는 이렇게 잡고 손을 못 쓰잖아.
그치? 음, 그니까.
근데 이거는 뭔가 어, 손을 이렇게.
어, 쓸 수 있어. 어, 갑자기. 어디 있어? 아, 그 와중에 또 냄새 맡아.
일로.
아, 멀어져서. 와, 너무 낭만적이다. 와, 예쁘다.
일로 와.
어디가?
이거 안 갈까?
지금 그 가방 자체가 너무 귀엽다. Happy dog. 레오가 끌고 간다.
일로 와.
아니, 너무 똑똑하고 귀엽잖아, 이 강아지야. 지금 Ifc몰로 다시 왔는데 <laughs> 레오가 지금 너무 행복해.
레오 잠깐 쉬어 타임 갖고 심장이 터질라 그래 지금.
너무 귀여워. 아, 넌 진짜 귀여운 강아지 알지? 항상 여기서 우리가 레모네이드를 먹는데 아마 레모네이드를 먹으러 가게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 강아지. <laughs> 신났다, 신났어.
그 밑에도 뭐 많이 생각해.
모든 사람들이 다 끝나서 일로 넘어왔나 봐. 그치?
약간 아이에프씨몰에서
자, 잠깐 숨 좀 돌리러 왔습니다.
아, 이 의자가 편해 여기가.
나도 어때, 나도 어때, 나도 어때.
어, 지금 레오 오늘 더웠는지 땀을 너무 흘려가지고 레오도 꼬순내가 지금 정점이야.
어, 레오가 갑자기 일어섰어.
야.
어, 약간 소고기 미역국 냄새나. 그리고 마왕 족발 냄새나.
<laughs> 아니면 레모네이드 말고 카페 마마스에서 그냥 저기 줄이 길면 아 밑에 커피.
아메리카노? 안녕.
일로 와. 레오. 지질해.
무서워요.
혼나고 싶었어.
아, 귀여워. 안 돼. 너무 귀여워. 안 돼.
출발.
Let's go. 와, 레오 배 똥똥한 것 봐.
Go. Go.
귀여워. 레오야, 너무 귀여워.
왜?
레오가 턱 깨고 있는데 너무 귀여웠어.